인사이트 장영준 기자. 쇼미더머니 9에 출연했던 래퍼 가오가이가 디스곡을 내놓았다. 이러한 가운데 아이돌과 그들의 팬을 겨냥한 가사가 있어 누리꾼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지난 27일 가오가이는 소속 레이블 LBNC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디스곡 엑스밥을 게재했다. 공개된 디스곡에서 가오가이는 걸그룹과 팬을 겨냥한 가사를 내뱉었다. 그는 이런 말하면 난 나가리 이대로 접는 게 빠르지, 이래도 내가 하는 이유는 딱 하나지, 내 팬들 아님 그냥 나가리라고 운을 뗐다. 가오가이는 아이돌이 섹시하길 바라면서 사생활은 순수하길 원해라고 저격했다. 이어 그는 래퍼들이 센 걸 뱉길 원하면서 대부분은 인성을 논해라며 좋아요 받으려면 X치고 삼켜야지 조선시대 값은 제로라고 전했다. 해당 가사를 접한 누리꾼은 뜬금없는 아이돌 팬덤 문화 언급에 불만을 내놓고 있다. 그러나 일부 누리꾼은 이중적인 팬덤 문화를 디스했다며 통쾌한 반응을 보이고 있다. 한편 가오가이는 최근 자신의 SNS를 통해 래퍼 아웃사이더를 디스한 뒤 엑스밥을 공개했다. 이 곡에서 가오가이는 아웃사이더와 함께 팬덤, 방송국 제작진 등을 디스했다.